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오늘 히브리어 읽기 쓰기 네 번째 시간 공부하겠습니다. 읽기, 쓰기. 오늘은 특히 이제 동사, 몸뚱아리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 동사 몸뚱아리입니다. 동사 몸뚱아리. 일단 이걸 하려면 읽기가 돼야 돼요. 자음이랑 모음부호 해가지고 한 음절 읽고 또 한 음절 읽고 한 단어에 만약에 삼음절 있으면 이걸 구약은 이렇게 읽으니까 첫 번째 몸뚱아리, 두 번째 몸뚱아리, 세 번째 몸뚱아리. 어근이 이렇게 자음 세 개로 돼 있어요. 자음 세 개. 그래서 여기 첫째 자리, 둘째 자리, 가운데 자리, 셋째 자리. 첫째 자리 이름을 페라고 하고 가운데 자리 이름을 아인 자리, 세 번째를 라메드 자리. 이렇게 이제 문법책에 나오기도 있어요. 그냥 알고 잊어먹으면 돼요. 첫째 몸뚱아리 자음, 둘째 몸뚱아리 자음, 셋째 몸뚱아리 자음. 이게 어근이에요. 어근. 어근. 동사든 명사든 특히 동사. 이런 몸뚱아리의 원리를 일단 전제하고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이걸 하려면 일단 알레프, 베이트 이걸 잘 하고 그 다음에 창세기부터 쭉 성경을 좀 읽어 나가라고 했는데 지금 좀 신명기 벌써 끝나지 않았겠어요? 이걸 정말 배울 마음이 있으면 전력해서 짧은 동안에 집중해서 해야 가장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안 하고 뭐 이거저거 하면 안 돼요. 머리가 뭐 천하의 천재라고 해도 국물도 없습니다. 아무튼 읽기가 점점 이제 차츰차츰 유창해진다는 걸 전제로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어떤 단어가 있으면 처음에 이제 읽기 바빴는데 읽기가 조금 되면 앞에 부분 잘라보고 뒤에 부분 잘라보는 게 중요해요. 어떤 대갈통 특징이 어떤 게 있나. 그 다음 가운데 몸뚱아리 부분은 뒤에 이제 꼬랑지가 있을 경우 꼬랑지 잘라내고 대가리가 있을 경우 대가리 잘라내면 요 나머지가 이게 몸뚱아리예요. 몸뚱아리 중에 대개 보통 자음 세 개로 되어 있다고 했을 때 요게 이제 어근, 말뿌리, 빨가벗은 몸뚱아리. 이 힘이 헬라어, 헬레말도 그렇지만 에베르말, 이 히브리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성패가 갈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동안 원어 성경 토닥기 쉬운 시간 가까이 했는데 그거 정직하게 정말 매일같이 쭉 해서 그걸 몇 번이고 복습하면서 소리 원리로 한 분들이라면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던 거예요. 예?
다시 한번 합니다. 대갈통, 몸뚱아리, 꼬랑지. 여기 사이에 필요하면 기름칠, 기름칠. 몸뚱아리 공부인데 지금 대가리랑 꼬랑지는 우리가 안다고 치고, 꼬랑지를 탁 보면 그 낱말이 명사인가 동사인가 이게 구분이 된다고 했죠. 자, 어떤 단어가 있는데 꼬랑지 부분을 보면 이제 명사인지 명사 아닌지, 즉 동사인지 동사 아닌지가 나오는데 동사 꼬랑지를 먼저 하자고 했습니다. 자, 동사 꼬랑지 한번 해보죠. 티, 타, 공, 아, 누, 템, 테누. 이건 동사 꼬랑지. 명령법은 공이 우나. 아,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 다음 대가리. 동사 대가리도 주어고 동사 꼬랑지도 주어라고 그랬죠. 이게 두 개 동시에 나오잖아요. 주어가 둘 될 수 없으니까 대가리가 확실하면 뒤에 어떤 비슷한 꼬랑지도 동사 꼬랑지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 꼬랑지는 주어니까 동사 꼬랑지는 아니고 딴 게 붙은 거겠죠? 또 뒤에 동사 꼬랑지가 확실하면 앞에 동사 대갈통 같기도 하고 아리까리하면 확실한 쪽이면 이건 대가리가 이게 주어 인칭이 아니고 특징이 온 거예요. 특징. 특징. 예? 요 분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 점점 잘 돼가면서 이제 몸뚱아리 공부예요. 몸뚱아리 어떻게 돼 있다고요? 자음 세 개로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음 세 개. 이게 동사는 어떻게 나왔다고 그랬죠? 사전에 첫 번째는 긴 아자란 모음, 가운데는 짧은 아자란 모음으로 나와 있다고 했잖아요. 사전에 있는 형이, 사전에 있는 형이 꼬랑지인데 꼬랑지가 없는 형. 이건 그 남자잖아요. 그렇죠? 그 남자가 요거요. 자자자 했다. 예. 그 남자가 했다까지가 요 꼬랑지에 대한 번역이에요. 그 남자가 했다는 게 사전에 나오는 꼬리라니까요. 자자자. 가운데 몸뚱아리 요드나 가운데 몸뚱아리 바브가 몸으로 쓰인 거, 이건 이자가 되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우자나 오자. 요런 아이들은 동사가 아니고 불정사예요. Infinitive 요거. 이게 이가 되고 이게 우, 몇 개, 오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가운데 몸뚱아리에 약한 남자, 생략될 수 있는 남자, 없어질 수 있는 남자. 그럼 첫 번째, 세 번째 요 자음만 남는다고요. 실전에서. 이런 걸 빨랑빨랑해서 예, 파악할 수 있는 이 몸뚱아리. 그 몸뚱아리 얘기를 오늘 하려고 해요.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많은 시간이 들었던 거예요. 이 공부를 안 하면 죽음이에요, 죽음. 헛다리 긁은 거예요.
자, 이번엔 대가리 한번 해보죠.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 근데 너 여자가 한다 할 땐 꼬랑지 부분에 이가 있잖아요. 긴 이자가요. 예. 이자가 있어요. 긴 이자. 에티티 이 이티, 에티티 이 이티. 이거 없이 그냥 에티티이티 이렇게 쭉 하나 뽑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요 대가리만 할 때 모음, 이거 다 이제 모음이 없는 다 바람 피골로 한번 하죠. 이거 이렇게 되죠. 그냥 아, 트티에트, 아, 트티에트. 이거는 강조형이에요. 그냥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 아, 트티에트, 느 트티에트, 아, 트트예트, 느 트트예트. 이건 강조형이에요. 단수 1, 1, 2, 3인칭, 복수 1, 2, 3인칭 각각 10개잖아요. 그렇죠? 10개. 그래서 이 이자가 주로 나와, 이거 첫 번째만 이제 애자만 쓴 거지. 알레프 때문에 에티티이티는 단순형이에요. 기본 최초의 뜻, 기본형의 뜻이에요. 능동, 수동 다 되죠. 그 다음에 강조형은 아, 트티에트. 모음이 없어요. 대가리에 이라는 모음이 다 탈락해서 슈바 이렇게 아래에 점 두 개인 의자로만 다 나온 것이 강조형 동사. 이것도 능동도 되고 수동도 되고. 그 다음 또 하나가 사역형. 기본형, 강조형, 사역형이 대갈통 주어 나오는 동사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사역, 능동은 아자가 돼야 다 짧은 아자. 아타타야타, 나타야타. 다시 한번 해보죠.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 강조형, 아, 트티에트, 느, 트티에트. 아, 트티에트, 느, 트티에트. 시키는 거, 사역, 하게 하는 거. 짧은 아자는 능동, 아타타야타, 나타타야타. 아타타야타, 나타타야타. 수동은 이게 오가 돼요. 그 다음 글자랑 폐음절이 될 때는 이걸 아라고 하지 않고 오라고 하기 때문에 오토토요토, 노토토요토. 오토토요토, 노토토요토. 예, 기본걸 에티티이티, 니티티이티만 알고 모든 게 대갈통이 모음이 탈락한 건 강조형, 짧은 아자 붙이는 건 사역 능동, 짧은 오자 붙이는 건 사역 수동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 꼬랑지도 동시에 나오잖아요. 에티티, 이티, 티고 이 나오면 너 여자가 하리라, 너 여자가 한다. 복수는 니, 티, 티, 이, 이티잖아요. 그렇죠? 니, 니, 티, 티, 니는 꼬랑지 티에 남자는 우, 티우, 너희 남자들이 하리라. 티나, 너 여자들이 하리라. 요 뒤에 이, 우. 남자는 우예요, 우. 그 남자들이 한다. 티나. 여자들은 나예요, 나. 근데 티나는 이게 너 여자들도 되고 그 여자들도 되죠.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에, 티, 티, 이, 이, 티, 니, 티우, 티나, 이유, 티나. 예. 꼬랑지만 단수에선 이, 우나, 우나, 이, 우나, 우나. 단수는 이, 복수는 우나, 우나. 요 원리만 알면 돼요. 명령은 여기에서 여기, 02, 02, 우나. 예. 02, 우나, 02, 우나. 공, 꼬랑지가 없는 거예요. 이, 너 여자가 해라. 아, 너 남자가 해라. 우, 너희 남자들이 해라. 나, 너희 여자들이 해라. 공이 우나, 공이 우나, 공이 우나. 티타 공아, 꼬랑지죠, 그죠? 티타 공아, 노 템테노. 예. 요 기본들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명사 꼬랑진 짧은 거, 이, 카크, 오흐. 그렇죠? 예. 여기 카자 쓰고, 크자 쓰고, 여기 오, 흐. 자음. 이, 카크, 오흐. 그 다음에 누, 누, 캠, 캔, 응, 은. 또는 이게 햄, 헨 있어요. 그렇죠? 이, 카크, 오후, 누, 캠. 이 앞에 이제 명사 몸뚱아리가 온단 말이에요. 이 그러면 나. 카 그러면 너 남자. 만약 여기 집 있으면 집이 그러면 내 집. 집카 그러면 너 남자 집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이 카크 오후 누 캔 캐놈은. 근데 이게 몸뚱아리가 복수가 되면은, 예? 집들 그러면 이게 이가 아이자가 돼요. 그렇죠? 집들 아이 그러면 내 집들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집들 아이. 그 다음에 이건 다 요드자가 있어요. 이렇게 해요. 자, 읽어봅니다. 단수는 이인데 요거만 아이가 됐어요. 그렇죠? 원래 요들 덧붙여줘야 되는데 요걸 안 붙여주는 대신 이자를 아자로 바꾸는 겁니다. 아이, 에이카, 아이크. 이걸 아브라고도 하지만 아이브라고 해도 돼요. 아이브, 에이하, 에이누.
에이켐, 에이켄, 에이햄, 에이헨. 예. 아이, 에이카이크, 아이브, 에이야, 에이누, 에이켐, 에이켄, 에이엠, 에이엔. 짧은 단수명사는 이카크 오후 누켄키나문. 이카크 오후 누켄키나문. 이가 동사 몸뚱아리 뒤에 목적어로 볼 땐 그냥 이자만 쓰지 않고 눈이라고 하는 남자 기름칠을 붙여요. 눈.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오후 짧은 거에서 이게 후, 하도 돼요. 그렇죠? 후, 하 또는 누나, 누, 나. 이카크 오후, 이카크 후하, 이카크 누나, 이카크 오후, 이카크 후하, 이카크 후니까 그 남자, 누도 그 남자, 하, 그 여자, 나, 그 여자, 에. 이카크 오후 누켄키놈은, 이카크 오후 누켄키놈은. 복수명사 뒤 붙는 거. 아이, 에이카, 아이크, 아이브, 에이하, 에이누, 에이캠, 에이켄, 에이햄, 에이헨. 동사 대갈통 에티티티, 니티티티, 아 트티에트, 느트티에트, 아 타타야타, 나 타타야타, 오 토토요토, 노 토토요토. 꼬랑지랑 같이 하면 에티티, 이이티, 니, 티우티나, 이우티나. 공이 우나 명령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관사 하점 하하해 이렇게 하자 쓰는 게 이게 관사. 그 다음 인칭대명사 아노키아니 이건 1인칭, 아타아트 2인칭, 후히 3인칭. 앞에 한 건 남성, 뒤에 한 건 여성. 단수 1인칭, 복수 1인칭은 남여성 다 되죠. 아노키아니, 아타아트, 후히. 복수는 아나후누, 나후누, 아테마텐, 햄헨. 지시대명사 제 엘레, 조트 엘레. 이건 이것이고 그 다음에 저것은 후햄, 히헨. 이거 외에는 없어요. 이건 단어예요, 단어 그냥. 이걸 딜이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꼬랑지를 계속 숙달한다고 치고 이제 이 몸뚱아리. 꼬랑지 대갈통은 안다고 칩니다. 꼬랑지가 세 개 다 어떤 앞뒤에 뭐 대갈통 꼬랑지가 오건 모음 변화가 오건 뭐 이 자음이 세 개가 명료하게 있는 걸 세상 문법에서는 regular라고 하죠. 그렇죠? 규칙꼴. 근데 첫 번째가 토끼든가 두 번째가 토끼든가 세 번째가 없어지는, 저건 하나, 물론 두 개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없어지는 걸 갖다가 문법 용어로 불규칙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거의 구약 히브리어는 탈락을 해요. 이걸 설명을 제대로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외우는 거야. 그냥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대갈통 꼬랑지를 많이 아는 걸 전제로 몸뚱아리에 들어가야 돼요. 일단 첫째, 읽기가 돼야 돼요. 읽기가 된다는 건 자음 플러스 모음부호, 모음부호가 숙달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읽는 게 자신감이 붙고 점점 이제 빨라지는 건 많이 반복되는 낱말들을 많이 받고 어떤 건 처음에 오는 소리, 뒤에 오는 소리도 많이 읽다 보면 이거 똑같은 단어가 자꾸 반복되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경험이 아주 아싸란 건데요. 이런 걸 놓고 이제 읽기가 어느 만큼 된다면 이걸 끊어 읽기를 할 수 있어야 돼. 이게 대갈통이면 끊고 그 다음 꼬랑지 앞에 끊고 이런 끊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돼야 돼요. 처음엔 잘 안 되지. 일단 읽기에 바빠놨기 때문에 음절 구분해야 돼요. 그 다음 음절 구분을 먼저 한 뒤에 대갈통, 꼬랑지 이걸 이제 우리가 같이 파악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엔 겉에 꼬랑지, 대가리를 하니까 몸뚱아리만 가지고 승부하면 돼요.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사전 찾으면 나와요. 명사단은 그냥 나오는데 동사 같은 경우는 뭐 앞에도 붙고 뒤에도 붙고 몸뚱아리 어떤 게 몸뚱아리인지 몸뚱아리 찾는 게 처음에는 이렇게 헷갈리는 거예요. 읽기가 안 되면 불가능해요. 읽기가 된다는 건 자음이 많이 눈에 있고 이렇게 읽기가 좀 되니까 요거 떼어버리고 요거 떼어버리고 요거 세 개가 몸뚱아리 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세 개가 사전에 나오는 꼴이라고 했잖아요. 아, 꼴로 해가지고 그 남자가 했다. 어떤 거는 아, 오가 몇 개 있고 아, 애가 몇 개 있다고 했잖아요. 가운데 애자 오는 거, 가운데 오자 오는 거. 아자를 이렇게 사전에 있는 게 압도적인 거예요, 이게요. 근데 이 중에 어떤 게 하나가 빠지고 두 개나 하나밖에 없으면 이거 어떻게 찾아야 되겠냐고요. 사전엔 딱 이렇게 규칙 동사는 몸뚱아리 세 개만 딱 찾으면 그 단어 해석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가리 알고 꼬랑지 하니까 우리가. 그럼 이게 기본형인지 강조형인지 사역형인지 알 수 있잖아요. 뒤에 단수인지 복수인지 1인칭인지 2인칭인지 3인칭 이걸 우리가 자연히 알게 돼 있는데 이게 세 개가 안 나올 때 문제란 말이에요. 만약에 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거를 찾아야 되죠?
여기 첫 번째가 없어진 거냐? 그 다음 가운데 자음이 없어진 거냐? 그 다음 세 번째 자음이 예. 아니, 일단 이거 찾으면 되지 않냐고요. 그렇죠? 그러면 경우의 수를 보세요. 여기 나올 경우의 수가 몇 개죠? 자음이 총 몇 개라고 그래서 23개니까. 그럼 이거 두 개는 이제 성경이 나오니까 이거만 찾으면 돼요. 알레프 두 개, 베이트 두 개. 23개를 찾아야 된다니까요. 할 수 있겠죠? 시간이 많이 걸려요? 힘들어요? 귀찮아요? 구질구질해요? 이거 지금 하나님 보는 거고 하나님 뜻을 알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에? 하나님이 싫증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성경을, 하나님을 사랑하면 성경을 사랑하게 돼 있는 거지. 이게 그냥 거저먹기로 됩니까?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포기해야 돼요. 목숨을 다 내놓고야 이 공부가 되는 거라고요. 그런 게 안 되면 잘못된 신학이에요. 그거는요. 인본주의 신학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박인순 목사님 말씀할 때 공부하다가 순교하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신학 공부한 사람 저는 제가 공부할 때 우리 동기들 중에 그런 애들 본 적이 없어요. 알랑알랑 해가지고 나중에 뭐 교수가 되고 박사가 되고 뭐 많은 사람 모이는 뭐 목회라도 성경에서 거리가 멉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무서운 법칙이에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몸뚱아리가 찾으려면 23개 찾으면 하나는 걸릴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근데 이게 두 번째, 세 번째고 첫 번째가 없어지면, 근데 이게 가운데 거 토낀 거면 또 가운데 거 23개를 찾아야 되잖아요. 맞지요? 세 번째도 23개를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 몇 개를 찾아와야 돼요? 23 곱하기 23 곱하기 23 해야 돼요. 몇 번을 찾아야 돼요? 이게요. 23 곱하기 23은 몇 개죠? 3, 3, 5, 9, 69, 3, 3, 5, 9, 69. 759 곱하기 23. 3, 9, 27, 3, 5, 15, 7, 3, 7, 21, 22, 2, 9, 18, 2, 5, 10, 2, 7, 24, 15. 거의 18,000, <laughs> 8,000번을 찾아야 돼요. 18,000개를. 근데 동사가 몇 개라고 그랬죠? 1,500개가 안 돼요. 10분의 1도 안 돼요. 그럼 이거 왜 헛다리 긁는 거잖아요. 안 찾을 걸 찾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런 바보 같은 공부하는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원? 그러니까 선한 좋은 방법으로 요령껏 해야죠. 바보 멍청이 같이 공부하는 건 공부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다 보면은 있죠. 공부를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 요령. 좋은 방법이죠. 돌 한 개 던져가지고 새가 두 마리, 세 마리, 10마리 떨어진 이런 방식을 찾아 나가야죠. 이게 슬기로운 공부죠. 바보 멍충이 같이 해요. 열심히 공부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은 방법이 잘못된 거야. 방법도 실력이에요. 컨닝하려는 게 아니라 잔머리 굴리는 그러한 잔머리꾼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요령껏. 실력이에요, 이것도요. 노하우라고 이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5개만 찾으면 돼요. 이건 아주 무식한 방법이에요. 첫 번째, 요드가 토낀 것이 아니냐, 또는 바브가 토낀 것이 아니냐. 이거 이제 찾아보시면 돼요. 낱말이 지금 2개밖에 없을 때, 그 다음 이게 가운데 것만 토꼈을 때는 가운데 바브를 찾으면 돼요. 또는 가운데 요드를 찾으면 돼요. 그렇죠? 예. 가운데 바브는 우자가 보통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 조금 이제 오자 몇 개 있어요. 그 다음 가운데 요드가 섞였으면 이게, 그래서 요거 다 모음이에요. 모음. 그렇죠? 모음. 모음이니까 가뜩이나 바브도 그렇고 요드도 부드러운 남자니까 소리 때문에 글자가 생략이 많이 되는 거야. 또 이게 모음 부호로 쓰였기 때문에 생략이 많이 되는 거예요. 요거 이게 1번, 2번. 세 번째가 만약에 토낀 거라면 세 번째 요드나 또는 세 번째 바브 찾으면 될 거 아니야. 이건 어떻게 나오냐면 사전에는 세 번째짜리 해로 된 거로 나와요. 이게. 결국은 아, 이게 요드자나 바브자가 다 또 토낀 거네? 어려워요 이게요? 근데 세 번째 요드나 바브는 사전엔 그 남자가 했다로 나오기 때문에 티, 타트, 공, 아니까 이게 아자로 나온다고요. 이게 라메드 자리 세 번째 자리 해가. 요거 한번 찾아보고 요거 두 개 성경에 나오니까 또 그 가운데 바브나 요드인데 이게 모음으로 된 거 우자나 오자 이거 찾으면 또 하나는 첫 번째 요드나 바브인데 바브로 나오는 건 안 나와요. 요드로 통합해서 나온다고요. 아, 첫 번째 어근 동사근이 바브로 되는 건 없구나. 또 기본 동사 사전에 마지막에 요드나 바브는 없구나. 이렇게 세 개를 찾으면 돼요. 나머지 하나는 이제 첫 번째 몸뚱아리 눈이 생략되지 않았나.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라고 치고 세 번째 할 때 두 번째가 똑같이 반복된 거. 똑같은 자음. 두 번째짜리 자음이랑 세 번째짜리 자음 똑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찾아서 이게 네 번째고 이게 다섯 번째잖아요. 그렇죠? 끝났어요. 첫 번째 몸뚱아리에 요드바브냐, 가운데 몸뚱아리 모음 요드바브냐, 세 번째 몸뚱아리 바브요드인 해냐, 첫 번째 몸뚱아리 눈이 생략됐냐, 두 번째 자음, 세 번째 자음이 똑같아서 세 번째가 생략됐나. 이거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제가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어근은 자음 세 개로 돼 있다. 많이 쓰이는 거. 많이 쓰이는 건 첫 번째 짜리건 두 번째 짜리건 세 번째 짜리인 거 자주 생략된다. 이런 게 몇 개라고요? 1500개 가까이 되는 데서 600개가 좀 넘어요. 절반이 조금 안 된단 말이죠. 그렇죠? 예. 700개가 안 돼요. 이게 몸뚱아리가 하나나 두 개 토끼는 거예요. 두 개 토끼는 건 몇 개 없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대개 세 개예요. 어떤 건 두 개짜리도 있고 어떤 건 네 개짜리 몸뚱아리. 이건 신경 쓰지 말라니까요. 세 개가 기본이에요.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토끼는 게 600단어가 넘는다니까요. 이걸 잘 알아야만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되면 메가리가 쪽쪽 빠지게 돼 있다니까요. 근데 다섯 가지만 수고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코올리기 시절에. 나중에 이제 낱말도 좀 알고 자주 반복될 땐 네 개 찾아보면 세 개 찾으면 되고, 어떤 데 척 보면 그냥 삼천리에요. 그냥 많이 나오는 건 척 보면 그냥 아, 이게 뭐가 톡겼구나. 그래서 불규칙이라는 말을 쓰지 마세요. 소리. 이렇게 어떻게 사전에서 찾는 법, 뭐가 톡겼을 것이다. 다섯 가지 경우만 찾으면 돼요. 18,000가지 경우를 찾아야 될 뻔했는데 다섯 가지만 알려드렸잖아요. 이런 효과 있는 방법이 원 세상에 어딨냐고요. 어떤 문법책도 이렇게 써놓은 책이 없어요. 뒷날 이거 써놓은 책은 제가 이거 한 방식을 칸닝구에서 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제가 공부할 때 서양이고 어디고 문법책에서 이런 방식 냄새나는 문법책도 본 적이 없어요. 답답한 방식으로, 암기하는 방식으로, 서양 분석 철학 따지는 방식으로 엉터리 방송국이에요. 그러니 히브리어를 제대로 한 사람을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머리가 좋아서 다 그냥 암기해서 한 것 같은 거 본인은 하지만 딴 사람한테 가르칠 능력이 안 돼요. 이 사람은 특별하게 머리가 좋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한 거예요. 그런 사람도 거의 없어요. 한국에. 난다긴다 해봤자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니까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니면 그냥 파짜 해가지고 혹세 모민한 사람들이 또 있고, 그런 방식을 또 좋아해요. 편법, 지름길, 힘 조금 들이고 좋은 거 왕창 붙잡을 수 없을까? 피땀 흘리지 않는 건 자기 게 안 돼요. 사기친 거나 복권 당첨된 돈은 망하잖아요. 피땀 흘려 100원, 1000원 번 거 값진 돈이에요. 그렇게 공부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진리는 돈 정도가 아니에요. 진리는 목숨이고, 예? 진리는 아주 하나님이에요, 그냥 이게. 예? 시간은 뭐 돈이다. 시간은 금이다. 아니에요. 시간은 진리예요. 시간은 진리예요. 진리. 시간은 생명. 제가 뭐 바보 같아가지고 지금 이 시간이 이렇게 녹음하는 거겠습니까? 아니, 바른 믿음으로, 바른 마음 자세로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나무틀 십자가를 걸머지고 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가장 빨랑 이 공부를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소리 원리의 결정타가 어근 공부예요. 빨가벗은 몸뚱아리, 토낀 공부를 빨랑 찾는 거. 이걸 잘하려면 읽기가 줄창 많은 경우 낱말을 읽고 음절을 딱딱 갈를 줄 알고 대가리 꼬랑지를 구분질 줄 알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몸뚱아리 사전을 찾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복습하시고 잘 모르면 터닦기 1강부터 쭉, 그 다음 날개 달기 1강부터 쭉 계속 이어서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